일페 갔을 때 달달 떨리더라고요. 그 가격이 너무 비싸다. 왜 이렇게 비싸? 뭔가 악플 받는 느낌처럼.
아, 그러면 지금까지 하면서 적자는 몇 번 정도?
다 적자죠.
아, 정말요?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부스 인터뷰 진행 괜찮으실까요?
예, 예. <laughs> 지금 바빠가지고.
그렇군요. 아, 근데 엄청 바빠 보이셨어요. 막 밤새 제작하셨잖아요.
예. 예, 오늘도 밤샘 하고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오드 작가님 모셨습니다. 와! <laughs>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는 피규어를 만들고 있고요. 트위터에서 오드 활동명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부스는 어떤 컨셉으로 이렇게 준비하셨는지.
사실, 예, 말 끊었네, 제가.
아, 괜찮아요.
<laughs> 예, 그 부스 컨셉은 제가 못 정했어요.
<laughs>
왜냐면 피규어 만든다고 시간을 다 허비해버려가지고 지난번에 했던 거 그대로 들고 오긴 했는데.
근데 저번에 했던 거에서 아로나 피규어가 추가되지 않았나요?
네, 네, 맞아요. 이번에 네.
맞아요. 그래서 어제 트위터 글을 보니까 밤 늦게까지 계속 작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오늘도 같이 와이프랑 밤새고 왔거든요.
아,
<laughs>
혹시 그 아로나 피규어 준비하는데 전체적인 시간이 어느 정도 걸렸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정확하게 한 달하고 하루 정도 더 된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보통 피규어 하나 제작할 때 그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한 개요?
네.
상품화를 할 때까지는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보통. 요번에는 이미 상품화 시킨 모델링하고 다 샘플하고 만들어 놓은 상태여가지고 생산만 하면 되는 거였어가지고 한 달 정도밖에 안 걸렸던 거거든요.
그럼 보통 제작하실 때 와이프분과 두 분이서 작업을 하시나요?
아니요, 원래 혼자 하는데 이번에는 장마기도 하고 태풍 때문에 작업 시간이 좀 도색이 안 되거든요, 그때는.
네. 도색이 안 발라서? 아.
그래서 절대적인 시간이 너무 조금밖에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트위터 통해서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모집도 했었거든요.
네, 모집글.
어쩔 수 없이 도와달라고 help도 하고.
그럼 평소에는 혼자 다 하신다고요?
네, 저 혼자서 하고요. 네, 요번엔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와. 오늘 부스 컨셉이 따로 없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부스를 오늘 준비하면서 신경 쓴 부분이 따로 있으시다면?
전시? 그냥 전시를 목적으로 한 느낌이, 그 전시고 약간 판매도 판매고 약간 반반 나눈 것 같아요.
전시! 아. 네.
나 이런 것도 만든다, 그리고 이것도 판매하고 있다.
전시도 할 수 있고. 그럼 사람들이 많이 구경하고 가셨겠네요.
네, 그리고
왜 블루아카이브 피규어를 만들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블루아카이브라는 게임을 몰랐어요.
아, 네.
몰랐는데 저 앞에 보면 저 친구가 블루아카이브를 좋아하는 친구인데 같이 학원 다녔던 친구거든요.
네. 아하.
피규어 학원.
아, 피규어 학원이 있군요.
예, 거기 다녔던 옆자리 친구였거든요.
네.
블루아카이브 좋은 캐릭터 많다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스토리를 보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
스토리 세계관도 나라를 학원으로 만들고 일루미나틱한 느낌 그런 것도 있고 약간 좀 뭐가 많더라고요.
아, 네.
근데 또 특별히 나쁜 친구라고 빌런이라고 해서 빌런은 아니고 각자 입장에서는 악이 아니라 자기한테는 선인 거였던 거죠. 캐릭터에 비해서 스토리는 되게 심오하고 어둡기도 하고 어두침침한데 또 밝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좋아가지고.
혹시 그럼 블루아카이브에서 최고로 좋아하는 캐릭터 있으신가요?
원래 최애는 히나였거든요.
네.
약간 그런 캐릭터 좋아해요. 그냥 센 애들.
최강자.
그런 센 애들도 좋아하기도 했고, 보다 보니까 검은 양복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처음 만든 피규어도 검은 양복이었고
네, 알아요. 그런데 히나도 피규어 많이 만드시지 않으셨나요?
만들었는데 그래도 판매하는 거는 검은 양복이 최초였고 처음 만든 게 히나였어요.
네. 네.
피규어 만들 때는 제가 만들고 싶은 것만 만들어요. 만들고 싶은 거 만들고 실제 공식 일러보다는 내가 입히고 싶은 거 그런 거 위주로 해가지고 상상을 한 대로 만들어요.
아, 그래서 이번에 아로나도 바니걸을 입고 있었군요.
네네. 그래서 아로나 다음에 또 만들 게 히우미인데, 히우미는 페로로지라 좋아하니까 이렇게 후드티를 페로로지라로 해가지고 입고 있는 모습으로.
네. 그 피규어는 언제 나오나요?
지금 아루를 먼저 할지 히우미를 먼저 할지 고민 중이긴 해요.
아, 네. 부스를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제가 첫 부스는 4월에 일러스타 패스 처음이었고, 원래 페어라는 거 자체도 몰랐고 지금 서울 올라온 지도 한 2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네. 아,
그러다가 피규어 같은 거 만들어서 DC 인사이드 올렸는데 어떤 분이 일러스타 패스 나가냐고 댓글 달았거든요.
네. 아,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 찾아봤는데 이런 데가 있는 거 알고 그 댓글로 인해서 이게 1페를 알고 참여하게 됐어요.
네. 와, 그러시군요. 그러면 피규어를 제작하게 된 시간은 어느 정도 되시는지?
공방 연지는 작년 5월 달이었거든요.
오.
그러면 이제 한 1년 3개월 정도 지난 것 같아요.
부스도 그렇고 피규어도 그렇고 그렇게 막 엄청 긴 시간이 아니었네요, 아직은.
그쵸.
오. 그런데도 퀄리티가 너무 좋으시고, 와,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 다음으로는 저번에 한번 트위터 글을 제가 봤었는데 금액을 정할 때 원하는 대로 단가를 정할 수 없고 뭐 그런 글을 볼 것 같아요.
처음엔 1페 갔을 때 달달 떨리더라고요.
헉, 정말요?
네, 약간 그 가격이 너무 비싸다, 왜 이렇게 비싸? 뭔가 악플 받는 느낌처럼 드니까 제 최소 생활할 수 있는 월급에다가 공방을 운영할 수 있는 금액까지만 넣고 거기서 재료비로 이게 조금씩 이렇게.
아, 마음이 아프죠, 마음이.
그러면은 한 달에 생산해야 되는 양이, 물량이 있어요.
네.
그걸 생산 못하고 못 팔면은 적자인 거죠.
네. 그러면 지금까지 하면서 적자는 몇 번 정도?
다 적자죠.
아, 정말요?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절대적으로는 많이 팔리긴 팔렸는데 실질적으로 손에 들어오는 건 없죠.
네. 네. 아,
왜냐면 나가는 비용이 워낙 많기도 하고, 이런 거 상자든 뭐 스펀지 패키지든 포장이든 이게 개수가 작아지면은 단가가 두세 배 비싸지거든요.
포장. 네.
그걸 만들기 위해서 뭐 목형이라는 거 있어요.
네.
틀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그런 게 몇십만 원씩 하니까,
아, 피규어 모양대로 틀을 만들어야 해서.
그러면은 몇십만 원 주고 한 50개만 뽑으면은 가격이 또 그럼 그만큼 비싸지기도 하고,
네. 비싸지고. 피규어를 전체적으로 몇 개까지 만들어야 되는지 정하는 것도 어렵겠네요.
적자를 많이 보긴 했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생각한 게 제가 유명해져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 걸 보고 사러 오시는 분들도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트위터도 몰랐는데 그래서 이번 연도에 시작했던 거고.
그러니까요. 제가 그래서 트위터 글을, 그 글을 봤었어요. 팔로우를 하시고 이 글을 리트윗 하시면 피규어 나눔을 하신다는 글을 많이 봤거든요.
아, 네네.
그것도 그런 취지로 하신 건가요?
네, 가장 효과적인 거는 나눔을 통한 알림이 가장 소통이 제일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유명해지기 위해.
솔직히 피규어 만드는 건 저한테 어려운 일은 아니거든요.
아.
그러니까 샘플 하나 만들 때 그냥 하나 더 얹어서 만들면 그거를 나눔할 수 있고, 또 받는 사람들도 너무 고마워하고,
그럼 이벤트 그렇게 열었을 때 반응 좋으셨나요?
나눔하면은 막 리트윗이 막 1000개에서 가고 막 그러니까 와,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네. 네.
그것도 그렇고 DM으로 그냥 만들어서 파는 건데 제가 고마워해야 되는데 사주는 사람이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하니까 그것도 신기하더라고요.
네, 굿즈를 사는 입장에서는 이런 고퀄리티를 팔아주면 엄청 감사해요.
그런 문화를 전혀 몰랐었으니까요.
아, 그렇죠.
저한테는 고객이잖아요. 그게 고객은 왕이고 제가 알던 세계랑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러면 만약에 그런 DM을 받고 가끔 응원하는 글도 올라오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기분이 어떠세요?
처음에는 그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분들한테 그냥 나눔 아니더라도 주소 불러달라 해요.
네.
그냥 뒷광고처럼 막 뒤로 많이 보내주긴 했어요.
아, 정말요?
예, 그냥 예, 약간 좀, 아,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 때도 있는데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진심으로 해주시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
너무 감사하니까. 네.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팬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
팬 있으시죠? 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저는 잠시 빠지겠습니다.
가운데 와서 해주세요.
예, 뭐 이런 경험은 처음이어가지고 뭔가 어색한데 뭐 저한테 항상 좋은 말 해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고요. 저도 결혼도 했고 뭐 약간 그런 생활을 여의기 위해서는 경제 생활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를 와이프가 괜찮다고 계속 하라고 믿어주고 있어가지고 하고 있는데 또 팬들이 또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그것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더 좋은 퀄리티 있는 피규어로 보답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여기 빠이빠이 해주세요. 빠이빠이. 뿅. <laughs>
달빛 조각사라는 소설책이 있어요.
알아요. 네.
그거 읽다가 갑자기 조각이 해보고 싶어서 조각을 해보고 조각 배우려고 서울 올라와서 왔는데 조각 학원이 아니라 피규어 학원이었더라고요.
아, 네. 근데 피규어도 조각이긴 하니까요.
예, 그래가지고 아, 잘못 들어왔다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재밌어가지고. 네.